본인의 생각을 한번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일단 뭐 발표한 것 중에 양도세 부분을 짚고 싶은데요. 아, 출구를 마련을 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십 년 어, 보유를 하신 분들이 어, 이제 출구 전략으로 양도세를 일시적으로 완화를 하면 좋은 방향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어, 제가 시장에서 만나는 무주택자, 청년들, 집을 갖고 싶은 분들은 십 년이 지난 오래된 재고주택을 원치 않습니다. 결국은 십 년을 보유를 해야 된다는 것은, 어, 시-, 최소 십 년 이상 준공이, 어, 입주를 하고 나서 십 년 이상의 주택만 거래가 가능하다는 건데, 어, 과연 젊은 그 미래 세대들에게 꼭 그 중고주택, 재고주택 이런 것들만 줘야 되겠냐. 그래서 이런 그 기간이 왜 십 년이라는, 어, 시간을 주어야 되는지 저는 조금 이해하기 좀 힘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어, 시간을 좀 더 완화를 해서 오 년이 됐던 삼 년이 됐던 아니면은 뭐 이 년이 됐던 이런 기간 동안 일시적으로 기간도 조금 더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에서는 선택권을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보유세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거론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장기적으로 그 주택이나 뭐 담세 능력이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어, 주택을 매수를 해서 거주를 하면서, 어, 조세를, 어, 납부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선택을 하는 거고요. 또, 어, 마찬가지입니다. 그 집을 갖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도, 어, 조금 더 이런 뭐 세금적인 부분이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내놓을 수 있는 거죠. 근데 한쪽 그 일반적으로 시간을 십 년이라고 하고 선택권들이 굉장히 좁다면은 시장에서 거래될 수 있는 양 자체가 한계가 있고 거래량 같은 경우도, 어, 많이 늘어나지가 않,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뭐 얘기가 되고 있는 게 거래량이 계속 줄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실 거래량이 좀 더 촘촘해야지 유익한 그 정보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어, 이번 정책으로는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결국은, 어, 거래가 된다고 해도 단순히 핑계될 수 있는 것은 아, 이거는 호가 거래다. 시장의 정상적인 거래가 아니다. 아, 심지어 거래가 아예 일어나지 않는다면은 실거래가가 찍히지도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그 양도세 부분 십 년이라는 부분이, 어, 조금, 어, 기간이 십 년은 너무 길다. 결국은 십 년 이상의 주택, 어, 이런 것들만 일어날 수가 있지 않나. 그리고 계속 투기 세력에 대해서, 어, 항상 얘기가 나오는데, 어, 지금 몇 번의 정부를 거쳐서도 항상 투기 세력이라는 그 프레임에 부동산 시장을 가둬버려가지고 어, 시장의 다양성들이 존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어, 지금 시가로 기준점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다, 다 다르게 해석을 한다면 투기 세력은 더 많이 늘어버린 거예요. 양들이. 그러면은 이렇게 돼서 시간이 좀 더 더 지나서 구억 초과되는 아파트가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서울에 있는 주택을 가진 사람들은 다 투기 세력이 돼버리는 거고, 그러니까 현명한 선택은 아니다. 그다음에 어, 지금 정비 사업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적으로 나오, 나오고 있는데 정비 사업 같은 경우도 그래요. 지금은 세상이 많이 변했기 때문에 조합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양보를 해야 되고 건설사도 일정 부분 양보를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실제 그 재건축이 완료되고 나서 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자산 가치가 상승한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부담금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향후에 완공되고 나서 시간이 흘렀을 때는 자산이 거기서 회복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합 입장에서도 조금 일정 부분 양보를 하셔야지 어, 사업이 좀 더 진행이 되고 어, 뭐 도시 전체가 좀 발전하는 데 큰 기여를 할 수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꾸 여러 가지 의견이 많다 보니까 불법적인 행위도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어, 좀 젊은 청년들이나 실수요자들을 만, 만나고 접하는 저 입장으로서는 어, 굉장히 좀 가슴이 아픈 그런 부분입니다. 최근에 어, 발표된 내용 보니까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대해서 어, 면적 부분을 확대하는 부분도 제가 읽어봤습니다. 아, 근데 왜 지금 기존에 있는 그 정비 사업이 있는데도 왜 이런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면적을 꼭 늘릴 필요가 있느냐. 먼저 어, 눈앞에 닥쳐 있는 정비 사업이 우선시 돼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의견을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왜 그게 대안이 돼야 되는 건데, 아, 결국은 그게 어, 사업의, 정비 사업의 주가 된다는 것은 공급량 입장, 공급량에 있어서도 어, 한계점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아, 조합들에 대한 권리 부분도 저는 어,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주택시장이 굉장히 많이 변했고 문화가 변했고 트렌드가 많이 변했습니다. 결국은 그곳에서 이십 년, 삼십 년씩 거주하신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변화된 주택시장에서 어, 삶을 마감하고 싶은 사람들의 권리도 있는 겁니다. 거기에서 거주하면서 세, 세상은 변했는데 이런 첨단화된 시장에서 그런 주택에서 거주를 한 번도 못하고 어, 삶을 마감한다. 아니면은 어, 자녀들한테 넘겨주고 본인들은 다른 곳에 산다는 것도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정비 사업지에 있는 어, 실제 소유하고 있는 장기간 어, 거주하고 있는 분들의 어, 입장도 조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또 어, 시장에서는 지금 뭐 감정원 자료하고 민간 자료를 나왔을 때, 어, 민간 자료를 조금 더 신뢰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해 소지가 없도록, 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리 대응을 하고 민간 자료나 감정원 자료가 있다고 해도 최근에는 어플리케이션이 많이 발달을 해서 실질적으로 거래를 하는 거는 그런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 나와 있는 거래를 기준으로, 어, 상당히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너무나 많은 격차가 일어나는 거는 신뢰도, 지금까지 잘 쌓아왔던 신뢰도가 조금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어, 우려되는 부분이고요. 저는 그 뭐 보도자료들 보면 피아이알 지수로 해서, 어, 주택, 어, 구매를 하는 분들에 대한 그 청년들의 안타까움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이 지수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어, 대출 규제 완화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 이것을 통해서 브릿지를 해야지, 어, 주택 마련이 가능한데, 대출 규모를 줄인다면은 이런 지수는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어, 구매할 수 있는. 그러니까 사실 다주택자들은 능력 있는 분들도 많고 또 투자나 주택 구매에 대한 이해도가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규제는 가능하겠, 아, 규제는 좀 이해는 하지만 무주택자분들 뭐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조금 더 준다고 해가지고 그게 체감되지 않습니다. 사실 자산이 없는 사람들, 여기는 뭐 좀 젊은 층들이 좀 적긴 한데 젊은 층들이 막상 은행에 가가지고, 어, 대출 상담을 받으면은 굉장한 그 압박감을 느끼고, 아, 이거 대출 그 뭐 나와 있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현실 세계를, 어, 직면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부분보다는 조금 더 많은 확대를 갖고 증빙 자료가 확실하다면은, 어, 대출 부분을 충분히 갚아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면은, 어, 조금 더 많이 확장을 해주시는 게, 어, 실수요자나 무주택자분들이, 어, 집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뭐 얘기가 좀 긴데 제 발표로 거의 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얘기들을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 임대사업자가 다주택자 임대사업자들이 어, 시장을 많이 교란한다고 생각하고 인센티브를 줘서, 어, 이분들한테 혜택이 너무 많이 갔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인센티브나 임대주택 활성화에 대해서는, 어, 굉장히 좋은 방향이라고 봅니다. 실질적으로도, 어, 임대시장에서 안정성도 가져왔고요. 어, 청년들도 그리고 주택 결혼을 못한 그 신혼부부 같은 경우도 이것을 활용을 해서 실제로 거주도 많이들 했습니다. 다만 아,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오 퍼센트 인상률이라고, 어, 나와는 있는데 실제 내가 살고 있는 이 주택이 과연 임대사업자가, 어, 임대주택인지 아닌지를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임대주택이라는 것을 정확히 명시를 하고 안다면은 자금적인 관리나 앞으로의 계획에 맞춰가지고 주택을 마련을 할 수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이 좀 그 조금 불편한 상황이 되고요. 또 취득세나 감면 이득이라고 보지만, 아, 실무를 하다 보면은 양도거래할 때 취득세는 취득 경비로 빠집니다. 결국은 앞에서 빠지나 뒤에서 빠지나 양도소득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세금적인 부분은, 어, 좀, 어, 큰 혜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어, 분양 물량의 절반 중에서 임대사업자가 아, 분양업자들이나 분양사업을 하거나 건설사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 실수요만 보고, 어, 주택사업을 하진 않습니다. 어느 정도 투자 수요도, 어, 보고 사업을 하는 것이 제가, 어, 자문을 하다 보면 많이, 어, 마주치거든요. 그렇다면은 결국 임대사업자들이, 어, 주택을 매수해줘서 시장에 공급을 해줘야지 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임대시장도 잘 돌아가는 거고요. 분양, 분양이나 건설하는 업자 같은 경우도, 어, 이런 그 임대사업자가 있어야지 분양도 더 많이 하고 공급량도 더 늘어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결국은 임대사업자에 대한 규제가 너무나 많다면은 분양 물량도 절감을 하고요. 공급도, 어, 절감을 하고 나중에는 임대난이나, 어, 주택 공급에는 굉장히 문제점으로, 어, 있을 것 같고요. 저기 삼 기 신도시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서울의 그 집값이 비싸서 비자발적으로 탈서울을 해, 해서 일 기 신도시나 이 기 신도시로, 어, 이주를 했는데 특히 뭐 젊은 분들이나 어르신분들이, 어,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삼 기 신도시, 아, 일 기 신도시나 이 기 신도시로 이주를 했는데 그 앞에다가 삼 기 신도시를 어, 떨어뜨리니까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다. 결국은, 어, 일, 이 기 신도시나 삼 기 신도시의 문제점이 아니라 서울 안에서 좀 해결을 해야지 이런 부분들이, 어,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취지는 좋긴 하지만 조금 더 현명하고, 어, 굉장히 많이 트렌드가 많이 변했습니다. 그 트렌드에 맞춰서, 어, 좀, 어, 그림을 잘 그려셨으면 좋겠고요. 또 청약 열기가 굉장히 높은데 청약 열기도 평수나 이런 부분들을 좀 더 다양화해야지만이, 어, 청약률을 최대한 배분을 해야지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뭐 팔십오 제곱미터다, 뭐 옛날 과거 삼십삼 평이다, 사십오 평 이런 것도 조금 더, 어, 체급을, 뭐 운동 같은 경우나 격투 시합 같은 경우는 체급을 상당히 나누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평수 같은 경우도, 어, 좀 더 다양성을 만들어서, 어, 청약을 좀 배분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에 맞춰서 공급도 일어나야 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리 어, 송승현 대표님께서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음.